자, 그러면 지금 시간에는 매출 매입 자료 입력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매출 매입 자료 입력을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먼저 자료 입력 전에 확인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자, 확인할 사항들은 뭐냐면 먼저 기초 정보를 확인하는 건데요. 일단 회사 등록을 확인합니다. 회사 등록에서 혹시 이렇게 빨간 표시해 놓은 부분들을 보시면은요. 일단 과세 유형이 개인 사업자인 경우에는 일반 과세에서 간이과세 또는 간이과세에서 일반 과세로 과세 유형이 전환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세 유형이 이번 신고하는 유형과 정확하게 맞게 입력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사업장 주소, 업태, 종목, 그 다음에 뭐 동코드 이런 것들이 변경사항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확인할 것이 환경등록인데요. 여러분들이 환경등록을 많이 활용하시는지 모르겠는데 환경등록을 잘 활용하시면 매우 편리하게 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환경등록은 이 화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탭이 뭐 전체, 회계, 원천, 개인, 물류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부가세하고 관련된 것은 이 회계 탭입니다. 회계 탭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빨간 표시한 부분들이 이제 부가세 신고하고 관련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 번 분개 유형 설정, 이것이 중요합니다. 이 분개 유형 설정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자, 매출, 매출 채권, 그리고 매입, 매입 채무 등으로 이렇게, 어, 계정 과목이 기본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출을 입력하면 일단 상품 매출이라는 계정으로 자동 분개가 되고요. 외상 매출로 입력을 하면 상대의 그 계정은 또 외상 매출금으로 이렇게 되도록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회사가 제조업이다 그러면 상품 매출을 입력할 때마다 제품 매출로 바꿔줘야 하기 때문에 번거롭겠죠. 이런 경우에는 입력을 하기 전에 먼저 환경 등록에서 이거를 제품 매출 코드로 바꿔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훨씬 입력이 쉬워지겠죠. 매입도 마찬가지로 상품이 아니라 원재료 등, 어, 가장 많이 쓰이는 매입 계정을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부가세 포함 여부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어, 입력할 때, 어, 카과나 현과 이 유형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공부할 거긴 한데, 어, 신용카드나 현금 영수증 또 건별은 이제 기타 현금 매출인데 이런 걸 입력할 때는 부가세를 포함한 전체 포함한 금액으로 입력을 한다라고 지금 세팅이 돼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과세라는 것은 세금 계산서인데 세금 계산서를 입력할 때에는 부가세를 포함하지 않고 입력을 하겠다라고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별로 건드릴 필요가 없겠습니다.
그 밑에 보면 이제 불공제 사유에 대한 건데, 불공제가 많이 있는 회사인 경우에는 불공제 사유를 미리 여기에서 선택해 놓으면 불공제를 입력할 때마다 사유 선택을 따로 할 필요가 없게 됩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면세료 입력 설정이라는 것이 있는데, 자, 면세 계산서나 면세 카드 이런 것들을 입력할 때 이게 의제 매입세 공제 대상이다. 그러면 여기 의제류 자동 설정에서 없음이 아니라 이제 의제류라고 선택을 해주는 거고요. 만약에 재활용 매입 공제 대상이다라고 하면 재활용이라고 이제 선택을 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입력을 하게 되면 훨씬 이제 면세료 입력할 때 더 간편하게 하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분개 유형을 설정할 때는 이렇게 상품 매출이나 상품으로 되어 있는 것을 제품 매출이나 원재료로 이렇게 바꿔주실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부가세 포함 여부는 특별한 경우 아니면은 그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의제류, 그 면세료 설정에 있어서는 일단 기본적으로는 설정이 없음으로 되어 있는데, 자, 이 회사는 의제매입세 공제 대상이다. 그러면 이거를 의제매입으로 선택을 해주고요. 그러면 의제매입 공제율도 어, 회사마다 율이 다르기 때문에 이 회사에 적용되는 공제율을 여기에 이제 입력을 해 놓습니다. 불공제 사유도 설정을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기초정보를 확인하신 후에는 이제 입력 방식을 선택합니다. 입력 방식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는 예전에 제가 세무사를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입력 방식은 오직 수기 입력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부가세 신고할 때 회사마다 한 뭉치씩의 세금 계산서를 들고 오면 그거를 다 수기로 입력을 해야만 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프로그램이 많이 좋아져서 어, 수기 입력뿐만 아니라 엑셀 업로드 방식이나 스크래핑 방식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 자료들을 어떤 방식으로 입력을 할지를 각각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방식에 대해서 잠깐 보시면, 수기 입력 방식은 이제 전통적인 방식인데, 여기에서 주의하실 것은 이제 자료를 분실해서 입력을 누락하는 일이 없도록 하셔야 되고요. 또 한 가지는 입력을 이중으로 하지 않도록 유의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정확하게 입력을 하시도록 주의를 하셔야 하고요. 엑셀 업로드 방식은 이제 두 가지로 다시 나눠볼 수 있는데요. 프로그램에서 제공하는 엑셀 서식을 이용해서 업로드하는 방식이 있고, 또 하나는 홈택스에서 엑셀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그대로 업로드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에서 이제 서식을 어, 주는 경우에는 예를 들면 신용카드 매입 매출 전표 전송이라는 메뉴, 그리고 기타 매입 매출 전표 전송 메뉴에서는 이 서식, 정해진 서식의 이제 내용을 저장해서 업로드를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홈택스 파일 업로드 방식은 어, 홈택스에 그 각 회사별로 로그인을 해서 전자세금 계산서나 사업용 카드, 현금 영수증 이런 자료들을 이제 다운로드를 합니다. 그리고 다운로드한 파일을 변경시키지 않고 그대로 프로그램에 업로드하게 되는 방식입니다. 자, 각 방식별로 자세한 것은 이제 뒤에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지금은 이제 어떤 종류가 있는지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방법이 스크래핑 방식입니다. 스크래핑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웹페이지에 있는 자료를 프로그램으로 가져오는 건데요. 이것도 두 가지로 나눠서 개별 스크래핑과 일괄 스크래핑 방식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개별 스크래핑 방식은 한 회사에서 한 종류씩 불러온다거나 뭐 이렇게 부분적으로 불러올 때 개별 스크래핑 방식을 이제 이용을 합니다. 이거는 나중에 기타 전표 입력 메뉴에 대해서 설명할 때 어, 말씀드릴 건데 어, 여기 빨간 표시한 국세청 전자세금 계산서나 어, 사업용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이런 것들은 각 회사별로 이렇게 들어가서 하나씩 자료를 스크래핑 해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개별 스크래핑 외에도 지금 이건 개별 스크래핑 화면인데요. 자, 국세청 전자세금 계산서 메뉴로 들어가서 불러오기를 하면은 매출 세금 계산서랑 매입 세금 계산서, 매출 계산서, 매입 계산서 여기 네 가지 중에 한 가지씩 선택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가지씩 해서 불러오고 또 이걸 선택해서 불러오고 이렇게 네 번을 각각 불러와야 하는데요. 이렇게 인증서를 등록해서 불러오게 됩니다. 근데 개별 스크래핑 방식보다는 이 일괄 스크래핑 방식이 훨씬 어, 편리한데요. One Click Tax죠. One Click Tax라는 이 메뉴로 들어가면 스크래핑은 이 위에서 합니다. 이 두 개, 위에 있는 두 개에서 스크래핑 회사 설정과 스크래핑 내역 조회라는 메뉴에서 일괄적으로 모든 수입 거래처에 대해서 또는 내가 원하는 뭐 몇 개의 거래처에 대해서 스크래핑을 일괄적으로 해오고, 이 밑에 있는 메뉴에서는 이미 스크래핑 된 내용을 들어가서 전표 전송하기 위해서 이제 들어가서 처리를 하는 메뉴가 됩니다. 그래서 개별 스크래핑보다는 일괄 스크래핑이 훨씬 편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메뉴 이름이 아까 One Click Tax라고 했죠. 그래서 One Click Tax는 이렇게 one click tax, 한 번 클릭해서 세무 처리를 모두 끝낸다라는 뜻입니다. 줄여서 오씨티인데, 그래서 한 번 눌러서 모든 자료 수집과 자동 분개까지 할 수 있는 좋은 기능이니까 이 기능을 꼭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세 가지 입력 방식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 각 자료별로 어떤 입력 방식을 선택하는 게 가장 정확성과 효율성을 높일 수 있을까? 이제 자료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전자세금 계산서는 일괄 스크래핑을 하는 게 좋죠. 그래서 모든 거래처에 대해서 전자세금 계산서를 한꺼번에 다 스크래핑을 해오는 것이 좋습니다. 자, 카드 매출 같은 경우에는 홈택스에서 월 합계를 이제 조회를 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월 합계 조회를 된 거 보고 이제 월별로 수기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현금 영수증도 홈택스에서 스크래핑 해올 수 있기 때문에 매출과 매입을 모두 일괄 스크래핑 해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수출 거래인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수기로 입력을 해야 되는데, 수기 입력하는 방법이 매입 매출 전표 입력에서 입력을 한 다음에 수출 실적 명세서에서 요 전표 입력을 불러와서 명세서를 작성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수출 실적 명세서를 먼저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매입 매출 전표 입력으로 전표 전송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해보니까 어, 수출 실적 명세서를 먼저 작성하고 매입 매출 전표로 전표 전송하는 방법이 훨씬 편리합니다. 뒤에서 부속서류 작성할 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용 신용카드와 화물운전자 복지카드, 이것도 홈택스에서 일괄 스크래핑을 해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일단 기타 신용카드는 홈택스에서 조회되지 않는 카드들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전표를 보면서 하나씩 수기 입력을 해줘야 되는데, 어, 전표를 보면서 하거나 또는 그 카드사로부터 팩스로 내역서를 받아서 그 팩스를 보면서 이제 입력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또는 엑셀 자료가 있다면 엑셀 업로드도 가능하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입력 방식의 선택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입력을 하기 전에 이제 매출 매입의 유형 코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먼저 이해를 하고 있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유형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유형을 뭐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각기 이제 여기에 반영될 수도 있고 저기에 반영될 수도 있어서 유형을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관련된 부속 서류도 유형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게 매입 매출 전표 입력 화면의 이제 상단 부분인데요. 매입 매출 전표를 입력을 하려고 하다 보면 날짜 입력 후에 바로 유형을 입력하도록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제 유형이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 유형에 커서가 가 있을 때, 어, 화면의 하단 부분에는 이렇게 부가세 유형이 뜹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유형의 왼쪽은 매출입니다. 여기 매출이라고 돼 있죠. 오른쪽은 매입입니다. 그리고 매출도 다시 십일 번 과세부터 이십사 번 현금 영세까지 이렇게 열네 개의 유형으로 나누어집니다. 그리고 매입은 오십일 번 과세부터 육십이 번 현금 면세까지 열두 개의 유형으로 나뉘어집니다. 자, 십일 번도 과세고 오십일 번도 과세인데요. 어, 이름은 과세 똑같지만 일단 십일 번은 매출이고 오십일 번은 매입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서로 차이가 있고요. 자, 유형을 입력할 때 유형 탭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매입 매출 전표 입력 메뉴의 상단 부분인데 상단에 보면은, 어, 이렇게 탭이 있습니다. 탭이 굉장히 여러 개가 있죠. 그래서 맨 왼쪽에 전체 입력 탭이 있습니다. 이 전체 입력은 모든 매출과 매입의 모든 유형을 다 입력할 수 있는 그런 탭입니다. 전자 입력은 전자 매출이나 전자 매입에 대해서만 입력을 할 수 있는 탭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매출 과세는 매출 과세 십일 번 유형에 대해서만 입력을 할 수 있는 탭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빨간 게 세 개가 있고 파란 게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빨간 거 세 개는 이제 매출의 유형입니다. 매출 유형이 여러 가지, 아까 열네 가지 있었는데 열네 가지 중에서 내가 매출 유형으로 가장 많이 쓰는 것을 세 개를 선택해서 이렇게 쓰실 수가 있고요. 매입도 많이 쓰는 세 가지를 여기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오른쪽에는 가산세, 그리고 의제류 매입, 종이세금. 그래서 종이세금은 여기에서 따로 입력을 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두 개와 오른쪽에 있는 세 개는 변경할 수 없는 것이지만 가운데 있는 매출 세 가지와 매입 세 가지는 여러분이 편리한 대로 변경해서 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변경할 때 어떻게 할까요? 자, 매입 매출 전표 입력 화면의 상단 부분에 보면 이 간편 집계라고 있습니다. 간편 집계 오른쪽에 역삼각형이 있는데 이걸 눌러보면 이렇게 숨어있는 메뉴들이 굉장히 여러 개가 나타납니다. 이 메뉴들 중에 중간쯤 보면 탭 화면 설정이라고 있는데요. 이 탭 화면 설정을 누르게 되면 이런 설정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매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매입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것을 내가 이 오른쪽에 있는 부가세 유형 여기를 클릭해서 다른 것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매출 유형 코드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겠습니다. 매출 유형 코드는 아까 십일 번부터 이십사 번까지 있다 그랬죠. 자, 이 유형 코드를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자, 십일 번 과세 유형은 세율 십 퍼센트 매출 세금 계산서 발급 매출입니다. 그리고 십이 번 영세는 영세율 매출 세금 계산서를 발급한 경우에 영세 유형을 이용하고요. 그다음에 면세는 면세 계산서 발급분, 그다음에 건별은, 어, 정규 영수증, 정규 영수증은 세금 계산서나 계산서, 카드, 현금 영수증, 이걸 정규 영수증이라고 하죠. 이런 정규 영수증을 발행하지 않은 과세 매출일 때 건별을 이용합니다. 그리고 간주공급 또는 간주임대료 이런 것들도, 어, 증빙이 없는 것들이기 때문에 건별을 이제 이용합니다. 간이는 이제 간이과세자 매출을 입력할 때 이용하고요. 그다음에 수출은 외국으로 직접 수출한 재화 또는, 어, 재화 수출이 아니더라도 그 영세율이 적용되는데 영세율 매출 세금 계산서 발급하지 않은 기타 영세율 적용은 수출이라는 이 유형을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십칠, 십팔, 십구 이거는 카드와 관련된 건데요. 카드 매출인데 과세 매출은 카과, 카드 면세 매출은 카면, 카드 영세율 매출은 카영 이렇게 유형을 구분하고요. 그 다음에 명건은, 어, 여기 위에 있는 건별하고, 어, 상대되는 건데 건별은 과세 매출인데 정규 영수증 미발행분이고 명건은, 어, 면세 매출인데 정규 영수증 미발행분은 명건으로 합니다. 그 다음에 전자는 전자화폐로 결제된 매출인데요. 여러분 비트코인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요즘 비트코인에 투자해서 굉장히 돈을 많이 버신 분이 제 주위에 있는데요. 이 비트코인 같은 게 그 결제 수단으로 이용이 됩니다. 이런 것으로 결제된 매출이 있을 경우에는 이 전자라는 유형을 이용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세 개는 현금 영수증인데요. 현금 영수증 과세는 현과, 현금 영수증 면세 매출은 현면, 그다음에 현금 영수증 영세율 매출은 현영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매입 유형 코드인데요. 자, 매입 유형 코드가 이렇게 이-, 있어요. 그러면 각 매입 유형 코드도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 자, 매출이랑 거의 유사합니다. 단지 매입이라는 거죠. 그래서 과세 매입 세금 계산서 과세, 그 다음에 영세율 세금 계산서를 받은 경우 영세, 그 다음에, 어, 계산서를 받은 경우 면세. 불공은 세금 계산서를 받았는데 공제되지 않는 것은 불공이라고 입력합니다.
자, 카드 매입인데 불공제되는 것은 불공으로 입력하시면 안 되고요. 카드나 현금 영수증은 불공제되는 경우는 매입 매출에 입력하지 않고 일반 전표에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불공은 세금 계산서 중에 불공제되는 걸 입력합니다. 그리고 수입은 수입 세금 계산서를 입력하고요. 그다음에 금전은 지금 쓰이지 않는 유형이기 때문에 어, 필요 없는 거고요. 그다음에 어, 카드 매입인데 이제 매입세 공제 가능한 경우에 카과를 입력을 합니다. 카면은 카드를 사용했는데 면세에 대해서 이제 카드로 구입을 한 경우인데, 일반적인 경우는 어, 카드 면세를 굳이 매입 매출에 입력하실 필요는 없고 일반 전표 입력에 입력을 하셔도 되는데, 만약에 의제 매입세 공제를 받아야 된다 이럴 때는 카드 면세로 입력을 하고 의제 매입세 공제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카드 영세인 경우 카영으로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정규 영수증 미수취분 면세 매입은 이제 면건인데 특별히 이걸 쓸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현금 영수증을 받았는데 매입세 공제를 받는다라고 할 땐 현과로 입력을 해주셔야 되고요. 현금 영수증 면세인데 뭐 의제 매입세 공제를 받아야 되겠다라고 할 땐 현면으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매출과 매입의 그 유형 코드에 대해서 쭉 살펴봤고요. 그러면 이 유형 코드가 부가세 신고서하고 아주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어떤 연관관계가 있는지 신고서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매출 유형인데요. 자, 여기는 이제 부가세 신고서입니다. 신고서의 제일 상단 부분이 이렇게 돼 있죠. 과세표준 및 매출세액 이렇게 돼 있고 다시 과세와 영세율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과세는 또 세금계산서 발급분과 뭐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 그 다음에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발행분, 그 다음에 기타, 영세율도 세금계산서 발급분과 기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이 오른쪽에 이게 이제 과세 유형을 제가 적어놨는데요. 십일 번으로 입력한 경우에는 부가세 신고서에 세금계산서 발급분으로 자동으로 반영이 되고, 어, 카과나 전자, 현과로 입력한 것은 여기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발행분으로 자동 반영이 됩니다. 건별로 입력한 건 기타로 반영되고, 그 다음에 영세로 입력한 건 영세율의 세금계산서 발급분에 입력되고, 그 다음에 수출이나 카형, 현형을 선택해서 입력한 경우에는 영세율 기타에 이렇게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유형을 어떻게 선택하는지에 따라서 신고서에 이렇게 자동으로 반영이 되, 되기 때문에 유형을 정확하게 알고 선택을 해주셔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신고서 이제 뒷부분에 면세사업 수익금액 부분이라는 요런 칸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계산서 발급과 수치도 면세로 입력한 부분들이 여기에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유형이 신고서에 어떻게 반영되는지 말씀드렸고요. 자, 여기는 그 유형이 또 신고서 부속 서류에도 자동으로 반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과세로 입력한 부분들은 어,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에 이렇게 과세나 영세는 요 세금계산서 합계표에 반영이 되고, 면세는 계산서 합계표. 그 다음에 뭐 수출인 경우에는 수출실적 명세서나 영세율 매출 명세서 등등으로 이렇게 반영이 된다는 거를 이제 아시면 되겠습니다. 매입 유형도 신고서의 매입 부분에 반영이 되는데요. 자, 신고서에 매입세액이라는 칸이 있죠. 여기에서 세금 계산서 수치분이 있습니다. 수치분에서 일반 매입이 있고 고정자산 매입이 있는데 이렇게 과세, 영세, 불공 수입으로 입력한 것들이 이렇게 세금 계산서 수치분에 반영이 되고요. 그다음에 그 밖의 공제세액은 카과나 카면, 현과로 입력한 게 여기 반영이 되고, 그다음에 불공으로 입력한 것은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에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매입 유형에 따라서 부속서류 반영 내용을 보면 어, 세금계산서 수치분 과세 영세는 어, 매입 세금계산서 합계표에 반영이 되고 이런 식으로 쭉 반영이 됩니다. 자, 그러면 그 유형과 신고서에 대한 관계를 좀 봤고요. 이번에는 매입 매출 전표 입력할 때 이제 분개도 같이 하게 되는데 이 분개가 부가세 신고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어, 분개는 신고를 위한 필수 요소는 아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극단적으로 분개를 전혀 하지 않고 어, 상단 부분의 자료 입력만 하더라도 부가세 신고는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분개는 아주 필수적인 요소는 아니지만 일부 영향을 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전표 입력 화면인데요. 상단 부분에는 이렇게 거래 내역을 입력합니다. 그래서 어, 금액과 또 거래처 이런 것들을 이제 상단 부분에 입력을 해주는 거고, 하단 부분은 이 거래에 대한 분개를 입력하게 되죠.
근데 이 분개는 신고서에 어디에 반영되냐면 신고서 중에 과세표준 명세라고 이렇게 있죠. 그러면 부가세 과세표준을 업종별로, 각 업종별로 이제 과세표준 금액을 이렇게 분류하는 그 서식의 일부 부분이 있죠. 그리고 수익금액이 아닌 경우에는 수익금액 제외로 이렇게 분류해 주는 게 있는데요. 이게 이제 분개에 따라서 자동으로 반영이 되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어, 유월 삼십일에 이렇게 세 개의 매출을 입력을 했습니다. 세 개의 매출을 입력하면서 어떻게 분개했냐면 첫 번째 거는 제품 매출로 이렇게 분개했습니다. 제품 매출 오억이라고. 그리고 두 번째 거는 상품 매출 이억으로 이렇게 분개를 했습니다. 세 번째 거는 어, 고정자산 매각이어서 차량 운반구 천오백만 원 이렇게 차량 운반구로 입력을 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 보겠습니다. 과세표준 명세에는 이렇게 반영이 됩니다. 아까 오억 입력한 거랑 이억 입력한 게 서로 그 매출 계정이 달랐죠. 매출 계정이 같으면 여기에 합계해서 금액이 나오는데 계정이 서로 다른 경우에는 그 계정별로 합계한 금액이 이렇게 뜹니다. 그리고 어, 매출 계정이 아닌 기타의 계정을 입력했을 때는 수익금액 제외라는 것으로 이렇게 반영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할 일은 어, 명세를 수정해야 되는데, 자, 오억은 아까 제품 매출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제품 매출에 관련된 업종 코드를 이렇게 반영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억은 상품 매출이었죠. 그러면 이억은 상품 매출에 관련된 이 회사의 그 코드를 찾아서 여기다가 반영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천오백만 원은 이제 아까 차를 매각한 거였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수익금액에서 제외되는 사유가 뭔지를 여기에 여러분들이 고정자산 매각 이렇게 입력을 해주십니다. 이거 이제 매출에 대해서 이제 분개가 영향을 주, 주는 부분이었고요. 다음엔 이제 매입 쪽에서 분개가 영향을 주는 부분입니다. 자, 고정자산을 매입한 경우인데요. 자, 예를 들어서 두 개의 매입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원재료 매입, 두 번째는 화물차를 이제 취득을 했습니다. 그럼 첫 번째 거는 원재료라고 분개를 했고요. 두 번째 거는 이제 차량 운반구라고 이렇게 차량 운반구 계정으로 분개를 했습니다.
이렇게 분개를 했을 때 이 신고서의 매입세액 부분을 보면 세금 계산서 수치분이 일반 매입과 고정자산 매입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자동으로 일반 매입은 이쪽에, 그리고 아까 어, 차를 취득한 부분은 고정자산 매입으로 이렇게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이 신고서가 뭘 보고 이렇게 반영했을까요? 그 분개를 보고 반영한 것입니다. 분개가 어, 고정자산, 그러니까 유형자산과 무형자산 그 코드가 쓰여진 매입은 이쪽으로, 나머지 부분은 일반 매입으로 이렇게 자동으로 반영을 해주는 것입니다. 고정자산 매입이 있을 때는 건물 등 감가상각자산 취득 명세서도 제출을 해야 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어, 본격적으로 매입 매출 전표 입력 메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